본교 중앙도서관, 과학도서관, 그리고 지하철역 대학 홍보관인 YU인포 라운지에는 불편 접수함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낭대요라고 적혀진 글귀와 함께 개그우먼 김영희 씨를 캐리커처한 불편 접수함은 학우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습니다. 불편 사항뿐만 아니라 학내의 개선 사항 및 문의 사항 등에 학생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기 위해 만들어진 접수함은 일주일에 한 번씩 본관에서 수거해 행정서비스 개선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자유 게시판에 그걸 올렸었는데 이제는 그냥 이게 딱 생각날 때 가까운 도서관에서나 뭐 이런 바로 생각날 때마다 이거를 이게 써서 넣을 수 있고 되게 편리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한마디로 학생 중심의 대학 경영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학생은 우리 대학의 주인이자 가장 중요한 고객입니다. 가장 중요한 고객의 목소리를 우리 대학 경영에 적극 반영해서 고객이 가장 만족하는 대학을 만들겠다는 것이 이번 설문조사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일면에서는 일부 학우들이 불편사항 대신 장난스러운 글귀를 불편 접수함에 넣으며 혼선이 빚어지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불편 접수함을 취지에 맞게 사용하며 많은 학우들이 보다 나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 UBS 뉴스 조은주입니다.